박사님, 종이팩은 어떻게 재활용이 되나요?
그러니까 우유팩과 멸균팩이 따로 구분되어서 각각 제지회사로 가야 된다 그랬잖아요. 일단 우유팩부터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비닐이 벗겨질 동안 충분하게 해리를 하게 되면은 비닐이 벗겨지게 될 겁니다. 이렇게 벗겨진 비닐은 따로 쓰레기로 배출되겠죠. 이렇게 벗겨진 비닐은 제지회사에서 소각을 하는 소각로가 있어요. 여기서 태워서 종이를 만들 때 쓰는 열로 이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비닐이 벗겨지게 되면은 하얀 종이가 남게 돼요. 우유팩은 100% 천연 펄프를 쓰거든요. 하얀 종이가 나오게 되니까 이 종이를 가지고 고급 휴지를 만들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우유팩은 대부분 하얀색의 휴지로 재활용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멸균팩의 경우에는 비닐이 코팅되어 있고 알루미늄이 입혀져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멸균팩을 재활용하는 공정에서는 알루미늄과 비닐이 섞여 있는 잔재물이 나오게 되겠죠. 이것을 폴리알이라고 해요. 그 폴리알이 나오게 되면은 이 폴리알을 가지고 역시 소각 처리를 하게 되는 것인데요. 최근에는 우유팩도 마찬가지고 멸균팩도 마찬가지고 이 벗겨진 비닐을 가지고 다시 녹여서 플라스틱 제품으로 재활용하려는 시도도 있긴 합니다. 멸균팩의 경우에는 100% 하얀 종이만 쓰진 않아요. 황지라고 해서 누런색 종이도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누런색이 있기 때문에 하얀색의 화장지로는 재활용하기 어렵습니다. 대신에 좀 누런색 화장지로는 충분히 재활용을 할 수가 있을 거고요. 하얀색 종이가 필요 없는 거, 그러니까 화장실에서 손 닦는 핸드타월 같은 용도로도 재활용을 할 수가 있을 것이고요. 최근에는 백판지라고 하는 종이 제품으로도 재활용을 합니다. 과자 같은 것들을 포장했던 종이 상자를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판지라고 하는 것은 여러 종이가 겹쳐서 만들어져요. 속에는 폐지가 많이 들어간 재생지를 쓰는 거고요. 바깥에는 천연 펄프를 써요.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속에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알루미늄 조각이 섞여 있거나 누런색 종이라고 하더라도 크게 문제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멸균팩은 누런색 종이나 핸드타올이나 백판지나 아니면 골판지 같은 박스를 만드는 용도로도 충분히 쓸 수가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이렇게 다양한 방식으로 재활용하는 것은 가능하고요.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재활용하는 제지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리배출만 잘 해주게 되면은 우유팩과 멸균팩이 각각 분리되어서 종이 제품으로 재활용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